지역에서 제작한 영상을 만나보는 대경튜브 시간입니다. 다음 달 말 경주에서 열리는 APEC을 앞두고 천년의 도시 경주로 초대한다는 외국인들의 인터뷰 영상과 경산 별찌 야시장의 다양한 먹거리를 소개하는 영상, 그리고 영주시의 농특산물 쇼핑몰 영주 장날을 애니메이션으로 표현한 영상까지 함께 보시겠습니다.
We invite you to Gyeongju, the host city of APEC twenty twenty-five Korea.
Gyeongju es como un gran museo sin techo.
สถานที่ที่เต็มไปด้วยกลิ่นอายทางประวัติศาสตร์และวัฒนธรรมอันเก่าแก่
Gyeongju menjadi kota yang sangat unik dan indah karena banyak menggabungkan ornamen-ornamen di masa lalu dan di masa sekarang.
В городе Кёнджу, где встречаются тысячелетняя история и инновации завтрашнего дня.
Sự thịnh vượng do toàn thế giới cùng nhau kiến tạo.
アジア太平洋の心臓キョンジュでそのステージが開かれます。
历届最别样的二零二五 A P E C 会议。
Saksihan ang isang magandang pangyayari dito sa Gyeongju kung saan ang hinaharap at kasalukuyan ay pagsasamahin.
대한민국
경상북도
경주에서
개최되는
APEC
이공이오
코리아
당신을
초대합니다.
진짜 배가 터질 것 같아요.
제가 오늘은 퇴근하고 먹으면서 힐링할 수 있는 곳을 알아왔는데요. 짜잔! 경산 별지야시장입니다. 와, 저랑 같이 가볼까요? 빼꼬미들, 나랑 같이 경산 별지야시장 가자!
이런 것도 있구나. 진짜 많다. 음! 감사합니다. 문어가 진짜 커요. 완전 돼지 될 것 같아. 꽁꽁.
빼꼬미들도 시간 내서 시원한 바람 맞으면서 맛있는 음식 먹으러 경산 별지야시장 올 거지? 다음에 또 보자. 안녕 빼꼬미들.
여긴 어디지? 대체 어떻게 찾은 거지?
우릴 이렇게 한자리에 모으다니.
당신 대체 누구야? 나로 말할 것 같으면 세상에서 가장 맛있는 요리를 만드는 냥냥이 셰프다냐?
들어본 적 있어? 양슐랭 쓰리스타 셰프 아니야?
특별한 요리에는 특별한 재료다냥. 특별한 재료?
특별한 재료?
오늘의 요리로 말할 것 같으면 소백산의 정기를 받아 육즙 가득한 영주 한우와 맛과 향이 일품인 영주 사과에 향기가 짙고 단단한 명품 영주 인삼까지, 이 모든 것을 영주 장날에서 손쉽게 구할 수 있었다냥. 요리 시작이다냥. 꿀처럼 달콤한 사과로 양념을 만들고 활력이 넘치는 한우를 재워 강불에 볶아준 다음 프레시한 야채와 인삼을 넣어 불맛까지 더해주면 영양만점 소불고기 완성! 오? 영주 장날 완벽하다냥! 신선함을 머금은 영주 특산물이 주인공이다냥!